아, 오늘은 이십육 년 일월 이일 지금 시간 열두 시 십 분 됐습니다. 여러분, 올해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행복하십시오. 아, 물메기탕 시식을 한번 하겠습니다. 부시가 들어갑니다. 끓을 동안 심심하니까 망개떡, 어령 망개떡입니다. 아, 맛있겠지요? 진짜 망개잎이. 음, 망개 잎이 방부제 역할을 한다는데. 망개떡 여기까지. 무만 여섯 뿐인데 지금 보글보글 끓으니까 뭔가 안에 대단한 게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손질해 놓은 물메기 되었습니다. 물메기 오늘 새벽에 얻어왔습니다. 어휴, 이놈 진짜 쫓댔다. 에이, 냄비 바꿔야지. 아, 야, 냄비 교체했습니다. 하얀 거품은 걷어냅니다. 대파가 텃밭에 있으니까 좀 얼었습니다. 대파 들어갑니다. 마늘도 찌어난 거 냉동실에 있던 거 들어갑니다. 고추도 가을에 이렇게 비닐에 담아놨던 거 냉동실에 넣어놨습니다. 이것도 이것도 들어갑니다. 샀습니다. 아이고, 겨울에 미나리 안 난다고 되게 비싸더라고 이거. 어? 이거 뭐 노가다도 아니고 이거 뭐 불나갖고 딱 불나가지고 들어갈 건 다 들어간 것 같다.
아, 다 냄새 좋다. 미나리 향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냄새 좋습니다. 멸치 액젓 열어 했으니까 한 숟가락, 한 숟가락 반. 얼마나? 한 숟가락 반, 두 숟가락 되는 것 같은데. 보자. 야, 굿이다. 시중에 파는 거하고 좀 틀린데, 식당에 파는 거하고. 아유, 아, 맛이 제대로 납니다. 한 그릇 퍼왔습니다. 야, 아, 뭐 식당에 파는 거하고 뭐 별반 차이 없는 건데. 아유, 시원하다. 아, 뜨겁다. 아, 좋다.